안녕하세요. 해피바이러스입니다. 비오는 토요일 뭘 하고 계신가요? 어, 저는 커피 한 잔, 믹스커피 한 잔 먹고 지금 베란다에 나왔습니다. 음, 너무 목소리 출연 안 한다고 목소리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용기를 내서 목소리 출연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희 베란다가 음, 궁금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희 베란다는 어, 이 층이고 햇빛도 없고 통풍이 잘 안 돼서 유기들이 좀 못난이들이 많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서 제 베란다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. 음, 지금 보시는 거는 멀로, 멀로 베이비, 음, 그리고 아모르. 어, 너무 예쁘죠? 초록에 빨간 라인을 그린 아모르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 옆에 멀로, 몬, 변이도 있고, 얘는 해피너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색이 정말 핑크였거든요. 근데 지금은 초록이가 됐고, 여기는 엠비로즈, 얼마 전에 식재한 건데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음, 쭉 내려와 보면은 제가 정말 못 키우는 소인제금도 있고요. 아직 조금이라 분에 안 넣어준 백도도 있고, 음, 여기는 백지연님한테 선물 받은 멜론. 그리고 여기 좀 보세요. 해피니스가 어, 제가 음, 너무 웃자라서 잘라줬더니만 이렇게 됐어요. 너무 못난이가 됐죠. 여기도 뭘로 쭉 오면은 호박 젤리가 있고요. 얘는 뭐니? 음, 킨스볼이네요. 킨스볼. 킨스볼도 있고, 얘는 아리엘 얼마 전에 쇼츠 영상에 나갔죠. 쭉 가면 연두장미도 있고, 여기는 팡파레입니다. 오, 화면이 흐려졌네요. 여기는 러브싱볼, 하녀백풀, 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어머, 화면이 이상하다. 아기 바오밥도 잘 크고 있습니다.
사이렌은 오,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분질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이뻐요. 아리엘 쌍두, 아리엘 외두, 아니, 라, 라피네. <laughs> 면 나오네요. 습지아도 있고요. 뷰티 릴리입니다. 얼음공주 보세요. 젤리젤리 해주고 있죠? 티피, 브라운 슈가, 찔레꽃. 너는 이름이 뭐니? 나 이름표가 안 보이네요. 케이문, 앙떼떼, 옐로우 샤넬, 천대전송, 탑핑크도 보이네요. 우리 집 얼큰이 로즈래빗, 아니 뭐니, 바닐라 비스. 아래층으로 내려가면 음, 선인장하고 하월시아, 에어놈이 있습니다. 쭉 한번 보세요. 음, 잠에서 깨어나가지고 활짝 피고 있어요. 친구가 선물한 여우꼬리도 있고, 수, 개나리, 돼지코는 이상해졌어요. 여기 웃자란 거 보이시나요? 음, 너무 키가 컸어. 방울목란은 여름을 잘 이겨내고 이렇게 토실토실 예뻐지고 있습니다. 어, 이름이 뭐니? 샬루. 이쪽에는 비가 와서 거리대에서 피신한 아이들. 얼큰이, 아로하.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.
해피 다육 보시고 어떠셨나요? 너무 좀 창피하기도 한데 저마냥 잘 못 키우신 분들도 용기를 가져주셨으면 해서 음, 보여드렸습니다. 비 오는 날 음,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